안녕하세요. 제가 이번 시간에는 그 전 영상 때 보여드렸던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근데 그 전 영상 액괴 있잖아요. 요건데 2단 정도가 됐거든요. 밑에는 보시다시피 밑에는 잘 못 뜯었어요. 이번에 이거 이렇게 쫀득쫀득하고 탱글탱글한 거는 별로 없는데 그냥 뭔가 좀 좋은 탐난 액괴가 완성됐어요. 그리고 마블링 샴푸는 안 되는데 그래도 조금 돼요. 가끔 가다가 돼요. 그래서 완전 좋고요. 완전 쫀득쫀득하고 손에 하나도 안 묻고 랩 완전 짱 잘 되고요. 위에 거는 여기 폼 알갱이들을 만져지면서 조금 이렇게 느낌은 안 좋고요. 손에는 안 묻고 이렇게 랩이 되는 랩도 잘 되긴 해요. 근데 여기 계속 만지면 알갱이 있는 데부터 계속 만지면 이렇게 알갱이가 여기 이런 데로 나와요. 엄청 많이 그것도. 그래서 알갱이 스티로폼 있는 그런 건 안 좋아요. 일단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 소개할게요. 통, 섞을 것, 액괴, 전 칼라개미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물풀이 필요합니다. 도구는 왜 이걸로 하냐면 도구가 지금 많이 없어서 그냥 꼬리 밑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 더 있어요. 물, 핸드크림이 필요합니다. 완전 간단하죠. 의외로 물을 조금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물풀 넣어줍니다. 액괴부터 넣으면요, 물풀 넣었을 때 오처럼 돼서 안 좋아요. 그 다음 이렇게 다 섞어주셨으면 물풀 비율은 4분의 1이 가장 적당합니다. 액괴를 그 다음에 넣어줍니다. 액괴는 적당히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뭉칠 때까지 액괴를 넣어주는데 이게 이렇게 도구에 이렇게 잘 달라붙을 거예요. 근데 도구에 달라붙는 게 아니라 뭐랄까 좀 이렇게 도구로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런데 안 좋잖아요. 되게 귀찮고 짜증나는데 이거 그냥 액괴 여기 하려고 하지 말고 여기 액괴 끝으로 하려고 하시면 이렇게 안 돼요. 잘.
근데 액괴 대신 젤리 괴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면 요 방법 말고 요렇게 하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데 액괴 따로 물풀 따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더 좋아요. 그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 물을 다른 통에 물에다가 물풀을 넣고요. 그 다음에 다른 통에 액괴에다가 물을 넣으면 액괴도 절약되고 더 빨리 뭉칠 거예요. 아마도 그럴 거예요. 젤리 괴물도 가능하고요. 젤리 괴물 하면 안 만들어봐서 느낌을 잘 모르겠어요. 출처는 확실히 저일 것 같고요. 아마도 저일 것 같아요. 젤리 괴물로 하셔도 되고 액괴로 하셔도 돼요. 둘 다 제 출처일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이씨. 이게 저 1분 동안 섞고 있거든요, 지금. 아니, 더 됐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렇게 다 잘 섞어주셔야 합니다. 꼬리빛이 은근히 편해요. 이상하게 뭔가 도구같이. 근데 아이클레이 녹일 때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아직도 안 뭉치고 있다. <clears throat> 액괴를 조금 더 넣어줄게요. 일단 액괴가 어느 정도 풀리면 저처럼 한 요 정도 풀리시면 액괴를 더 넣어주셔야 돼요. 안 뭉치셨다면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액괴는 조금 적게 그정 양보다 한 3분의 1 적게 넣어줍니다.
지금 기포는 되게 많은데 할 말도 없고 해요. 계속 섞어줍니다. 이거는 아닐 수도 있어요, 제 출처가. 근데 제 출처 같기도 하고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저도 사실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아마도 제 출처 같아요. 액괴를 조금 더 넣어줬어요. 계속 안 뭉치네요. 조금 뭉치긴 해도 완벽하게 나온 저예요. 만약 액괴로 만들 때 실패는 아닌데 딱딱하게 되셨을 때 있잖아요. 그때 핸드크림 딱 넣어주시면 완전 부드럽고 느낌까지 좋아져요. 흔한 방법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보통 액괴나 점토 만드시는 분들은 점토에다가 그 핸드크림 넣잖아요. 그런데 저 액괴에다가 넣으시는 분 많이 없지 않나요? 저 그래가지고 그렇게 그런 이유로 제 출처 같아요. 너무 시간이 많이 가고 이렇게 잘 섞어 이렇게 다 뭉쳐가네요. 이 부분 넘기셔도 되고요. 지루하시면 넘기셔도 당연히 돼요. 근데 너무 지루하실까봐 제가 제 폰이 똥폰이라서 그 정도는 아시겠죠? 독자분들은. 근데 제 폰 똥폰이라서 멈추는 기능이 없어서 완전 이렇게 됐는데 대충, 대충 하고 꺼낼게요. 계속 만지기. 이거 지금 너무 묻고 있다. 잠시만요. 이게 너무 액괴로 만든 게 묽으시면 핸드크림 넣으면 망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래 너무 묽으시면 아무튼 그럴 수도 있어요. 핸드크림 넣어줍니다. 핸드크림 넣으면 뭔가 액괴가 되살아나는 기분이 들어요. 진짜 망한 액괴 같아요. 이거 제가 입으로 망했을 때 대처법이라고 입으로 망하게 한 거라고 치고 그렇게 생각해주세요. <laughs> 액괴 물풀이 더, 아니 물풀이래. 핸드크림 좀 더 넣을게요. 여기 이게 바로 망했을 때 대처법. 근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이 방법 저때 그 핸드크림에다가 액괴 넣고 아예 핸드크림에다가 물풀 넣고 액괴 넣은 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 아닌가? <laughs> 똑같은데 재료가. 괜찮겠죠. 이 느낌이 완전 좋아졌어요. 아직 안 섞어서 아직은. 근데 여기 더 뭔가 잘 흘러내리고 아까보다는 잘 흘러내리고 느낌도 좋아진 것 같아요. 약간 찐득했는데 이제는 덜 찐득해진 것 같기도 하고 되게 완전 쓸모있는 액괴가 됐어요. 쓸모없는 액괴에서 그렇게 됐어요. 아무튼 대박 느낌 좋고요. 이거 만들어 보시길 추천합니다. 젤리 괴물로 하셔도 돼요. 젤리 괴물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둘 다 제 출처고요. 젤리괴물로 하는 거랑 액괴로 하는 거 둘 다 제 출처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 영상 보고 영상 올리실 때는 제 출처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빠이.